저 가슴 수술합니다. 저도 한때는 가슴이 있었던 사람인데 근데 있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뚱뚱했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중대 발표를 해서 죄송하지만 <laughs> 예뻐져서 오겠습니다. 일단은 가서 상담도 해봐야 되고 설명도 들어야 되고 하겠지만 아무튼 그런 기로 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 병원 가는 중. 지금 상담 대기 중이에요.
상담하시기 전에 몇 가지 좀 측정을 할게요. 가운 벗어보시고요. 가운만 의자에 놓아보시고.
수술 전에 검사하러 왔어요. 의자 개편함. 문진표 받았어요. 작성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오늘 검사 다녀왔거든요. 검사는 의외로 전 되게 뭐 엄청 많이 절차가 있을 줄 알았는데 소변검사, 피검사, 심전도 검사, 그리고 가슴 엑스레이 이렇게 받고 끝났어요. 일단 상담 받았을 때부터 약간 썰을 좀 풀어보자면 상담 받을 때 되게 저도 병원을 많이 알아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상담 받으면서 그 무슨 설문지를 하나 주세요. 설문지 하나 주시는데 거기에 약간 어? 이런 것까지 적혀있다고 하는 싶은 것까지 적혀있어요. 약간 저한테 맞춤되어 있는? 뭐 적혀있었냐면 결정적 계기. 저는 거기다 뭐라고 썼는지 알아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브라를 추워서 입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고 썼어요. 그냥 진짜 그대로. 그렇게 쓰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그러니까 크기라든지 촉감이라든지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을 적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거는 진짜 신기했던 게 제가 병원 상담 다니면서 그런 거 물어보는 병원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술 후 추구하는 분위기 별거 다 적혀 있었어요. 막 사랑스러움, 고급스러움, 섹시함 막 그런 거까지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뭐 골랐는지는 좀 부끄러우니까 얘기를 안 하도록 하겠는데 그런 것까지 물어보는 병원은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또 신기했던 거는 신체에서 살리고 싶은 장점. 거기도 막 쇄골 라인이나 막 허리나 막 그런 것까지 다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고민을 좀 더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내 몸에서 어디를 내가 살리고 싶지? 이거랑 내가 추구하고 싶은 분위기가 뭘까? 하면서 되게 되게 고민을 신중하게 할 수 있었어요. 또 되게 저한테 맞춤 수술 같은 느낌이라서 그것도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근데 그건 조금 아쉬웠어요. 원장님이 다음 그거에 수술이 바로 있으셔가지고 중요한 건 다 상담받았지만 되게 빠르게 빠르게 끝난 기분이어서 뭔가 좀 아쉬웠다? 그 정도? 근데 그거 빼고는 진짜 다 좋았어요. 그것도 약간 조금 아쉽다? 이런 느낌이고 나머지는 다 좋았어요. 이제 오늘 검사도 갔다 왔고 좀 있으면 수술인데 떨린다기보다는 되게 설레요. 얼른 하고 나서 개선된 저의 가슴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럼 수술하고 나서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수술날인데 저는 3시 수술인데 2시까지 내원해야 돼요. 택시 타고 병원 가는 중. 저는 택시에서 좀 잘게요. 김루아요.
잠시만 앉아 계실게요.
네. 몰골이 너무 말이 아니네? 병원 도착했어요. 잠깐 대기 중. 어제부터 금식하고 밥 못 먹고 막 계속 그래가지고 몸에 힘이 없어요. 드디어 환복을. 전에는 이런 느낌. 진짜 절벽. 일단 전 옷을 갈아입을게요. 처참한 일자. 저는 이제 세수랑 양치랑 가글 하러 갑니다. 세안 양치 가글. 세안 양치 가글? 집에서 양치하고 왔는데. 세안 끝. 빨리 하고 싶다, 수술.
김루아님 맞으시죠?
네.
멘토 엑스트라 스무스 보형물 하시고 입산절개 하시고, 수술하고 생길 수가 있는 게 피가 나는 경우가 있고 염증이 생길 수 있고 흉터가 빨갛게 보였다가 점점 옅어지게 되고 물이 고이는 경우가 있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갖고 있던 좌우 차이 남을 수 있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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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소지품 넣고 수술하러 갈 것 같아요. 잠시만요. 반지 빼야 돼가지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끝났어요. 굉장한 걸 몸에 달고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아프진 않은데 그냥 근육통 가슴에 세게 온 기분이에요. 무통주사를 달고 있어서 안 아픈 건가?
이제 목이 좀 나가긴 했는데. 와, 개쩐다. 와, 개쩌네. 저는 지금 수술 끝나고 집에 왔고 와서 귀걸이도 다 끼고 무통주사도 달고 있어요, 지금. 지금 무통주사를 달고 있어서 안 아픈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수술 끝나고 나왔을 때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춥고 이제 가슴에 엄청 심한 근육통이 온 느낌? 저는 막 답답하거나 막 숨을 못 쉬겠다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그냥 근육통이 가슴에 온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엄청 추워하다가 또 금방 괜찮아지고. 지금 제가 아까랑 같은 옷 입고 있단 말이에요? 같은 옷 입고 있는데 여기는 밴드 때문에 그러는데 같은 옷 입고 있는데 이게 이제 지금 이게 맞나요? <laughs> 지금 여기에는 밴드가 되어 있고 여기까지가 가슴인데 많이 낯서네요. <laughs> 예전에나 이런 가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지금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약 받고 해가지고 왔어요. 이게 지금은 수술 직후라서 뭐 더 보여드리거나 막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경과는 조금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경과는 좀 나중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수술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간단한 후기 같은 거 찍어보려고 영상 켰어요. 가슴 수술을 한 이유는 저는 살이 많이 빠졌다 쪘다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좀 많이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니까 윗볼륨이 사라지면서 약간 아래쪽에만 가슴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모양도 너무 마음에 안 들고 크기라든지 그런 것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수술을 결정하게 됐어요. 그런 약간 화살표 모양 같은 가슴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스트레스 받아서 수술을 결정했었습니다. 저는 멘토 엑스트라 스무스 보형물 400cc로 양쪽 똑같이 들어갔거든요. 저는 촉감을 되게 중요하게 <laughs> 생각을 했어요. 이게 모티바도 되게 유명하다고 들어서 그것도 막 만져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저는 되게 뗀뗀한 느낌이라서 저는 촉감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걸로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병원 찾는 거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해하실 텐데 저는 바비톡이나 이런 강남언니 이런 성형 어플들 후기 같은 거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손품 팔다가 제가 갔던 병원이 제일 괜찮아서 거기로 결정을 했어요. 근데 병원이 후기가 좋다고 해서 무작정 다 그 병원을 선택하는 건 아니잖아요. 상담 받을 때부터 약간 맞춤 해야 되나? 저한테 되게 저만을 위해서 수술을 <laughs> 해주시는 그런 느낌? 일반적으로 수술하러 가면은 상담을 해주고 가슴 수술하고 뭐를 결정하고 이렇게 해준다기보다는 저한테 맞춰주시는 느낌이라서 이 병원으로 선택했어요. 상담 실장님이랑 원장님이랑 대화도 <laughs> 너무 잘 통했고 제가 진짜 쓸데없는 것도 많이 물어봤었거든요. 진짜 이상한 궁금증 이런 것도 많이 물어봤는데 그런 거에도 하나하나 다 웃으면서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셨어요. 이제 또 무통주사를 자가 제거를 하는데 두꺼운 바늘이 박혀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말랑말랑한 그런 거여서 그냥 쑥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자가 제거하는 건 되게 쉬웠어요. 그냥 거기 빼고 소독하고 밴드도 다 주셔가지고 붙이고 그게 끝이었어요. 되게 간단했던 것 같아요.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아마 이게 제일 많이 궁금하실 텐데 윗가슴 붓기나 막 이런 전체적인 붓기, 촉감 이런 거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윗가슴 붓기는 막 이제 막 몸으로 느껴지는 막 엄청 뗀뗀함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봐도 그냥 이렇게 누르면 말랑말랑 살짝 탱탱하다 느낌 정도? 윗가슴 붓기는? 촉감은 그러니까 아직 부어있는 걸 감안하면은 겉에만 만지면은 그냥 말랑말랑해요. <laughs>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수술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땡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자유자재로 되긴 되는? 막 일주일 차에도 이 정도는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후기를 찍는 이유는 저도 가슴 수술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무조건 이렇게 띵 있을 거다. 밥그릇 두 개 얹은 것 같이 이렇게 있을 거다. 무조건 이렇게 똑같은 모양일 거다. 성형을 권장하는 건 아니에요. 저처럼 고민 많이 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 저 같은 또 똑같은 케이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고민을 하고 있다면 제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후기를 올리게 됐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더 달아주세요. 제가 피드백하겠습니다.